준비되셨나요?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.
썩 유쾌하지는 않지만 진심으로 상대해드려야겠죠. 이 정도로 베어내겠습니다. 생타 생각보다 야, 야,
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.
야,
퍼스트 킬.
야, 이 정도
첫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.
이 정도로 야, 베어내겠습니다. 야,
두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.
얕보면 베어내겠습니다.
Double kill.
이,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. 얕보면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. 얕보면
Triple kill.
얕보면 곤란합니다. 이 정도로 베어내겠습니다. 이, 세, 이, 야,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. 얕보면
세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.
이, 세, 약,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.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. 약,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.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.
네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.
세 베어내겠습니다.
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.
누군가를 해치고 싶은 건 아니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제대로 상대해드리지 않으면 그것 또한 결례일 테니까요.